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과 주님, 당회장님의 고백이 담긴 책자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고백 책자를 읽으면 사랑 자체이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절절히 느껴집니다. 아름다운 천국의 처소로 우리를 맞이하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인생들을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 이러한 아버지 주님의 마음으로 영혼들을 품어가시는 당회장님의 사랑. 오늘 명서 6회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페이지에 담긴 당회장님의 고백을 들려드리며 인사드릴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영혼들을 향하신 고백 한마디 한마디를 통해 우리의 마음도 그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10년 전에도, 20년 전에도, 30년 전에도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해왔습니다. 이 제단을 맡은 책임자로서 늘 아버지 앞에 한결같았나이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그 끝에 있을 아버지의 축복과 영광만 생각했나이다. 내가 살아 숨쉬는 동안 아버지만을, 주님만을, 영혼들만을 생각했나이다. 눈앞이 흐려져도 귀가 먹먹해져도 그 안에 담긴 아버지의 뜻만 생각했나이다. 내가 이끌어가는 사랑하는 이들에게 충만함과 기쁨만을, 행복만을 주고 싶은 마음이니이다.
사랑하는 내 아버지, 오늘도 내일도 이 아들은 아버지께서 준비하신 위대하고 거대한 일을 생각하며 가겠나이다. 아버지 뜻 이루소서.